자, 원과 직선의 활용 해가지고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의 길이. 자, 우리가 중3 과정에서 보면은 중2 때도 나오고요. 원이라는 것이 있어. 외부의 점이 어떤 점 있어가지고 P라고 적을까? 직선, 접선, 접선 이렇게 그었단 말이야. 그때 자, 외부의 어떤 점 고정시켜 놓고 접점, 접점이 있어. 이 접점까지의 거리, 이거를 우리가 뭐라 그래? 접선의 길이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야. 지금 뭘 찾아라? 그 접선의 길이를 생각해봐 라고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렇다면 자, 중심이 있을 거니까 자, 반지름이 연결하면 이거 직각이 될 수밖에 없잖아. 그럼 중심과 외부의 점까지의 거리쯤이야 뭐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찾을 수 있을 거니까 결국은 뭘 이용할 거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하면 끝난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됐지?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만 잘 써먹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접선의 길이를 구해보자. 자, 적당한 그림이 중요합니다. 간단하게. 자, 어떤 점이 3, -1이 있대. 3처럼 안 보이나? 자, 어떤 원이 있대. 중심이 뭐예요? 0,0. 접선을 그었더니 이렇게 쭉 그어져서 접점을 잡자. 반지름이 뭐예요? 2. 자, 중심과 외부의 점까지 거리가 뭐죠? 루트 10. 따라서 이 길이는 뭔가? 루트 6으로 찾아가면 끝이다, 이 말인 거예요. 자, 원 위의 점으로부터 거리의 최대 최소. 자, 요 그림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자, 왜 저런 게 최대 최소가 되는가를 보면, 요 뭐, 아, 그건 나와 있네. 자, 원이라는 것이 있어. 외부에 점이 있다고? 중심이 있다고? 자, 원과 중심을 이은 직선을 일단 그어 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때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 하나를 여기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 P를 하나 생각을 해봤어. 그러면 자, 요 점을 A라고 적을게요. 자, AP 길이를 생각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의 길이, 요래 연결을 딱 해버리면 요 각이 반드시 뭐가 되노? 둔각이 나온다는 뜻인 거야. 자, 보세요. 자, 원의 중심이죠. 연결을 쭉 했으니까 자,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접선을 쭉 그어보자. 그러니까 이만큼이 직각일 거잖아. 그럼 빨간색 쪽은 무조건 둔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길이를 비교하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비교하면 누가 더 길겠어?
당연히 둔각에 마주보고 있는 이 변 길이가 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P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어디에 있든지 간에 무조건 지금 빨간색 그린 것처럼 둔각 삼각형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그러면 이 길이가 무조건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짧다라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요 점이 있을 때가 가장 짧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값이 되더라. 그래서 중심까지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뺀 게 바로 최소값을 가질 수 있는 외부의 점에서 원위에 있는 임의의 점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될 수 있는 위치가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요 점 한 개 딱 잡고요. 이제 이게 제일 길다를 볼 건데 이게 왜 제일 긴 건가? 딴 데 가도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자, 여기 아무 데나 한 점을 딱 잡아봤어요. 또 임의로 P가 있다. 그러면 요렇게 연결하면 이 각이 무조건 뭘까? 이게 무조건 둔각이라는 거야. 왜? 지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원주각이 90도잖아요. 여기가 90도니까 무조건 각이 조금 더 있어가지고 둔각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렇다면 둔각에 마주보고 있는 요 전체 길이가 무조건 제일 긴 거잖아요, 삼각형에서. 따라서 A에서 중심을 지나가지고 끝에 이 부분이 원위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 중에 제일 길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외부의 점에서 그 원위에 있는 점, 임의의 점까지의 거리를 생각할 때 여기가 바로 최소값, 중심을 지나서 연장했을 때 만나는 이 점이 최대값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되겠어요? 넘어갈래? 응. 접선의 길이. 갑자기 안 먹히려고 하노. 자, 3,1에서 이 접선을 그었을 때 접점까지 거리를 구해라. 이게 접선의 길이인데 중심 알아야 된다. 반지름도 알아야 되니까 표준형 x 플러스 2 전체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 전체 제곱은 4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원을 임의로 그려놓고 위치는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중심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반지름 2, 외부의 점이 3,1. 그래서 우리가 찾을 거는 3,1에서 그은 접선 요 점까지의 거리가 궁금하다 이 말인 거예요. 접점, 중심, 길이 2, 반지름이죠. 길이 x 5차이, y 2차이, 루트 29가 되겠지요. 따라서 길이란 루트 25라고 계산이 될 거니까 5라는 길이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
자, 그 다음. 자, 원점에서부터 저거까지 위에 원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OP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자. 자, 원점 원이 있고요. 원점이 임의로 있대요. 0,0. 중심이 뭐야? 3,4. 따라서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까지의 거리 중에 최소 최대를 물어본다라는 것은 쭉 연결해가지고 반지를 뺀 여기가 바로 최소의 위치가 되는 거고, 반지름이 얼마? 2. 전체 길이 얼마? 5. 따라서 최소 거리는 3이더라. 최대 거리는요? 7이 될 거다. 이런 의미가 된다는 것이 되겠죠? 아까 응용한 거, 뭐 정수 길이가 되는 개수 이야기했던 거, 그것도 반드시 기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이거 나오지? 정수가 되는 점 P의 개수 이런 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을 보면은 PA제곱 플러스 PB제곱 최소값 삼각형 형태가 나왔는데 PA제곱 플러스 PB제곱에 대해서 물어봤어. 뭔가 떠올려야 돼. 뭐가 필요할까? 뭐가 필요할까? 자, 상황 이겁니다. 삼각형이 임의로 있는 상태인데 여기가 고정, 여기가 고정이야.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 근데 여기를 A라 잡고 여기를 B라 잡았어. 문제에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대해서 물어봤단 말이야. 그렇지. 중선 정리. 파 같다. C, D 2의 C제곱 플러스 D제곱이 항상 성립이 되잖아요. 여기서 얘는 고정이야. 값이 정해져. 얘만 구하면 끝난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질문한 거를 이걸로 바꿔서 해석하면 얘는 상수가 된다는 뜻이고, 결국 이 녀석이 최대냐 최소냐에 따라 전체적인 최대값 최소값으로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지요. 됐나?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 형태가 있으면은 변수가 두 개라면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 그거를 변형해가지고 변수가 하나가 되게끔 조정하는 방법을 생각해 줄 필요가 있다. 자, 세 번째. <clears throat> 자, 원이 있어. 점 P에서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자, 외부의 점에서부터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까지의 거리를 생각할 때는 중심 잡아가지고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뺀 위치, 반지름을 더한 위치가 최대 최소라고 그랬었죠. 그치? 근데 이번에는 직선이래. 원이 있는데 직선이 있대.
임의의 점 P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생각하자 이런 뜻인 거예요. 최대 최소는 어떻게 찾아 나갈 것이냐. 이 아이디어는 평행선을 한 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평행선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평행하다라는 뜻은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가 아무 점을 잡아도 다 똑같다는 뜻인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조금 조금씩 멀리 이동을 시키는 거야. 그럼 처음으로 만나는 지점, 여기가 뭐겠어? 접점이 바로 최소의 위치가 된다는 뜻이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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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는 거야. 어디까지 가겠어? 여기까지 갔을 때를 생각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놈과 이놈이 평행한 상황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평행한 상황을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느냐? 자, 이게 접선이잖아요. 그럼 요 점에서 수직으로 쭉 연결하면 뭐가 있어? 중심이 있을 거야. 얘도 접선이잖아요. 수직으로 쭉 연결하면 중심이 있을 거야. 그래서 직각, 직각, 어떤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생각할 때도 당연히 직각. 맞나요? 그래서 수선의 발이나 중심이나 내가 원하는 두 녀석 최대 위치, 최소 위치의 점이나 전부 다 일직선상에 있다라는 것밖에 안 돼. 따라서 중심까지에 대해서 거리를 구한 다음 반지름을 빼거나 더하면 최소, 최대가 튀어나온다는 뜻이 됩니다. 이해되겠지요? 여기서도 아까 중간 과정이 있었겠지만, 자, 이거 길이가 만약에 5야. 요만큼 길이가 만약에 11에 그러면 8이 되는 지점, 점은 과연 몇 개 있을까? 쭉 한 이 정도에 8이 있겠지 뭐 대충. 그러면 요 점 하나, 요 점 하나 항상 두 개가 튀어나온다라는 거. 이해됐죠? 아까 전에 여기서도 이 길이가 만약에 3이고 이 길이가 7이었다면 6이 되는 지점, 거리가 요쪽에 6이 되는 지점이 있다면 반대쪽에도 당연히 6이 되는 지점이 존재할 거다라는 거. 그래서 점의 개수 같은 거 따질 때 그 사이에 있는 값들은 이제 좌우 또는 아래 위 이런 식으로 대칭성으로서 두 개씩 튀어나올 거다를 생각해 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 녀석은 위의 점 직선이 최대 최소로 생각해 보래. 자, 원이라는 것이 있어. 반지름이 뭐죠? 2. 중심. 자, 직선은 임의로 이렇게 그어 놓을게. 직선식이 3x 빼기 4y 플러스 5는 0이래. 그럼 우리는 최대 최소를 찾으려고 하니까 얘를 평행하게 이동시켜서 만나는 거를 따지 나가면 되는 거니까 수선 틱 그어놓고 여기랑 여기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심까지의 거리를 생각한 다음에 반지름 빼고 더하면 끝난다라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clears throat> 자, 1, 마이너스 3까지에 대한 거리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뭐지? 5분의 절대값 3 더하기 12 더하기 5의 절대값 20. 그래서 4가 되겠네. 따라서 최소거리 2, 최대거리 6이 된다라는 것이 되겠네.